어, 존경하는 오팔육 저희 세대, 그리고 저희 선배 세대님, 그리고 저희 후배 세대님, 안녕하십니까. Victory 방송을 운영하고 있는 촬영자 손익득입니다. 저는 이제 그 이천십육 년 어, 십일월 달부터 십육 년, 어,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현재 사월, 어, 십오일까지 그 아스팔트에 나가서 태극기의 국민운동을 하는데, 우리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태극기 성조기를 흔들고 그리고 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저희 세대는 어려서부터 이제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공부를 했다고 하지만, 저희 그 오팔육 세대는 이십 대의 그 저항 정신으로 군사 정권을 저항을 많이 했던 세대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시간이 사십 년 가까이 흐르고 또 사회에서 사회활동을 하고 경제활동이 얼마나 힘들고, 그리고, 어, 국가, 어, 기업, 가정을 운영하고 이끌어 나간다는 것은 정말 힘든 것으로 이제 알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간 박정희, 군인 박정희, 정치가로서의 박정희, 그리고 국가를 운영하는 권력가로서의 박정희의, 어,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어, 에스엔에스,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수많은 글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지은이는 알 수 없고 돌아다니는 글 중에서 좀 잘된 글을 제가, 어, 발췌해가지고 지금 좀 저도 공부하고 여러분도 공부하고 좀 해야 되겠습니다. 어, 모든 것은 이제 그 생각을 하고 상식적으로 하고 또 객관적으로 많은 고민을 한 다음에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저기 이웃 일본, 음, 일본 청년, 일본 청춘 대학생들이 박정희에 대한 예찬이라는 글이 올라와 있는데, 이걸 또 많이 뭐 저기 뭐 좀 그렇지만은 그래도 올라온 글들 중에서 이해할 수 있고 좀 선택의 폭이 좀 넓고 저도 공감하기 때문에 아, 제가 좀 같이 좀 낭독하는 식으로, 음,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일본 대학생들이 박정희 예찬. 그들은, 어, 박정희의 가장 큰 장점을 청렴함이라고 했다. 일본 학생들은 박정희를 부정하면 마치 민주화 세대인 것처럼 자부하는 그들을 보니 아직도 민주주의를 모르는 나라. 예. 이거는 그 장진성이란 분이 올린 글인데, 뭐 이거 뭐 글이 지적재산권에 침해가 되면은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도쿄 신주쿠에 있는 한국 음식점에서 어젯밤 일본 대학생들과 장시간 대화할 기회를 가졌다. 물론 내가 아니라 한국말을 잘하는 그들 때문에 우리는 서로 교감할 수 있었다. 국제 외교 정치를 전공하는 그들은 연세대와 고려대 유학 경험도 가지고 있었다. 북한이 해안포를 발사하면 그 소리가 한국에서보다 더 크게 들리는 나라가 바로 일본이다. 그만큼 안정된 질서와 평화에 체질화된 일본인들이어서인지 분단 상황이면서도 드라마틱한 이웃의 한국 현대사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컸다.
나는 한국 역사에서 가장 존경할 만한 인물이 누구냐고 물었다. 그러자 그들은 놀랍게도 일제히 박정희라고 합창했다. 한국 대학생들에게서도 잘 듣지 못한 말을 일본 대학생들에게 듣는 순간 어, 전율 같은 감동이 솟구쳤다. 아니, 그들은 나보다도 박정희 대통령을 더 존경하는 것 같았다. 그들은 우선 박정희 대통령의 가장 큰 장점을 청렴함이라고 했다. 미리 준비하고 서거한 것도 아닌데 총에 맞아 급사했는데도 자기와 가족을 위한 비자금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과거에 일본이 삼억 달러를 원조했을 때도 필리핀이나 다른 나라 대통령들 같은 경우 그 돈을 어, 횡령하여 혼자만 부자가 된 반면 박 대통령은 고스란히 국민을 위한 경제개발에 돌렸다는 것이다. 나는 어설픈 상식으로 김일성은 세습 권력을 위한 독재를 했다면 박정희 대통령은 경제개발을 위한 독재를 했다며 분단시대의 두 장기 체제를 비교했다. 김일성은 세습 권력, 어, 박정희는 경제개발. 그러자 우리나라에선 경제, 우리나라에선 개발 독재라는 표현도 일본 대학생들은 개발 독선, 홀로 독의 착할 선이라고 했다. 개발 독선. 박 대통령이 비록 밀어붙였지만 결국은 옳지 않았냐며 오히려 그때 고속도로를 반대했던 이른바 민주투사들이란 사람들이 과연 역사 앞에 진실했냐고 반문하기도 했다. 전기를 아끼느라 청와대 에어컨을 끄고 파리채를 들었던 사실이며 서거, 아, 이거 좀 문장이 잘못된 것 같네요. 전기를 아끼느라 청와대 에어컨을 끄고 부채를 들었던 사실이며 서거 당시 착용했던 낡은 벨트와 구두, 화장실 변기에 사용했던 벽돌까지 그들은 박 대통령 일화를 참으로 많이 알고 있었다. 누구에게 들었는가 물었더니 박 대통령을 연구하기 위해 자료를 찾던 중 어, 조갑제 닷컴에서 출판한 박정희 전기를 모두 읽었다는 것이다.
나는 그때 우리 한국 대학생들 중 열세 권에 이르는 그 방대한 전기를 끝까지 읽은 학생이 도대체 몇이나 될까 하고 속으로 생각해 보았다. 그들은 박정희 대통령 덕에 살면서도 그 위업을 경시하는 한국의 현대사를 편향된 일방적 민주주의라고 규정했다. 잘한 것은 잘했다고 평가하는 것이 솔직한 역사인식이 아니겠는가. 그런데 한국은 민주화의 역사만을 정당화한다고 했다. 한강의 기적이라고 자처하면서도 정작 한강에는, 한강에는 그 상징물이 없는 나라이다. 박정희 대통령 동상을 그 자리에 세우는 것이 바로 역사 정립이고 후대의 예의가 아니겠냐며 한국은 일본의 과거를 자꾸 문제 삼는데 우선 저들의 현재부터 바로 세우라고 비판했다. 만약 박정희 대통령 같은 인물이 먼 옛날이 아니라 우리 부모 세대에 일본을 구원했다면 자기들은 우리의 가까운 역사로 자부심을 가지겠지만 한국 젊은이들은 그렇지 않다며 매우 이상해했다. 그러면서도 한국에 있을 당시 한국 대학생들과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논쟁했던 이야기를 했다. 한국 대학생들이 생각하는 박정희 대통령은 독재자일 뿐이고 왜 독재를 하게 됐는지 그 결과가 과연 비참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설명도 분석하려고도 하지 않았다고 했다. 마치 그들의 주장은 논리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사고의 형식과 틀에 의존한 교과서 같았다. 박정희를 부정하며 마치 민주화 세대인 것처럼 자부하는 그들을 보니 아직도 민주주의를 모르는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다. 그들은 광우병 촛불 시위에 대해서도 웃음으로 비판했다. 이념이나 국민 건강 문제에 대한 우려를 떠나 시위자들의 사회 적응 심리부터가 잘못됐다는 것이다. 일본은 어디 가나 스미마센, 즉 미안합니다로 통한다. 남에게 불편을 줄 때는 물론 부를 때도 미안하고 죄송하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있다. 그래서 미안하지 않기 위해 거리에 담배꽁초를 함부로 버리지 못하고 공동장소에서 큰 소리로 말하지 못하며 자기 집 앞은 깨끗이 청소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한국의 잦은 시위들을 보면 남들에게 불편을 끼쳐서라도 자기들의 뜻을 반드시 관철하겠다는 잘못된 국민 정서의 결정판이라는 것이다. 그것이 용인되는 사회, 아니 법치에 도전해도 된다는 시민의식이 바로 한국의 대표적인 후진성이라고 했다. 우리는 마지막으로 일본의 한류 열풍에 대한 이야기로 즐겁게 술잔을 나누었다. 나는 한국에 대한 애정으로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할 줄 아는 일본 대학생들을 위해 오늘 밥값은 내가 내겠다고 했지만 그들은 터치페이가 민주주의라며 각자 지갑을 열었다. 그러나 그들에 대한 감사함을 무엇으로든 표현하고 싶어 이 차 노래방 값은 그들 몰래 내가 계산했다. 아, 여기서 이제 그 에스엔선에서 그 올라온 글 중에 그 세계 지도자들, 그러니까 유명한 사람들이, 아, 박정희 인간, 박정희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그 평가를 해놓은 글이 있는데, 이것을 한번 저기 저도 공부하기 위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아, 리콴유 싱가포르 수상이 이야기한 것은 아시아에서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한 위대한 세계 지-, 지도자로, 어, 일본의 요시다 시게루 유명하죠. 중국의 등샤오평, 어, 등소평, 한국의 박정희를 꼽고 싶다. 오직 일에만 어, 집중하고 평가는 훗날의 역사에 맡겼던 지도자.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다음에 저기 그 예일대학이라는 대학교의 그 교수 폴 케네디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 여기 기록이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세계 최빈국의 하나였던 한국이 박정희의 새마을 운동을 시작으로 불과 이십 년 만에 세계적인 무역 국가가 되었음을 경이롭게 본다. 예. 어, 다음은 저기 엠아이티 경, 정치경제학 교수, 어, 학자죠. 엠스텐이라는 사람이, 어, 이런 글을 남겼다는데, 박정희의 역사적 큰 공헌은 그의 뛰어난 지도력 하에 한국을 저개발의 농업국가에서 고도로 성장한 공업국가로 변모시, 아, 변모시킨 것이다. 어, 다음 이제 그 멜스로프 러시아 안보 연구소 교수라는 사람이 이런 글을 적었다는데, 어, 박정희 정권 십팔 년 동안의 목표는 자립 경제력을 갖춘 현대 국가의 건설이었다. 박정희 대통령은 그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했다. 어, 좋은 말이네요. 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중화인민공화국, 그러니까 저기 현재 중공 괴뢰 정권, 그 마홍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네요. 중국의 등소평 등은 세계 유례 없는 한국의 연 십 퍼센트의 급성장, 경제 부상에 놀라며 박정희식, 박정희식 경제개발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다. 예, 이건 좀 저 이해합니다. 아, 말레이시아 전 총리 마하티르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매우 강한 지도자였으며 대기업을 일으켜 국부를 증진시킨 훌륭한 지도자이다. 그 현재 재벌이라는 기업을, 어, 만들어 놓은 분이 박정희 맞습니다. 중국의 등사오평 계획은 박정희 모델을 모방하였다. 아, 미국의 알에이앤디 연구소. 어, 여기는 저기 박정희에 대한 모든 저기 그 좋은 점만 부각시켰는데, 양지만 부각시켰는데, 어, 박정희 대통령 같은 경우, 경우도 우리와 같은 인간인지라, 사람인지라, 그도, 그분도 저기 음지가 있을 것입니다. 아, 이렇게 그 많은 그 이 세상에 와가지고 뭔가 큰 일을 하고 명예를 남기고 부를 남겨놓고 가신 분들이 이런 좋은 글을 남겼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시대가 자꾸 뭐 혼탁해지고 국가가 분열되어 있고 중앙정부, 지방정부 모든 게 지금 분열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가속화시키고 있고, 그런데 이 좁은 땅에서 인구도 얼마도 많지도 않은 곳에서 이렇게 뭐 자꾸 분열 분열하다 보게 되면은 그 춘추전국시대, 뭐 오오십육국 시대, 일본의 그 사무라이들이 통치하던 거, 일본의 사무라이들과 호족들이 그 통치하던 그 뭐 그 전국시대, 이런 시대로 가버린 것 같습니다. 한 백 년 전이나 이백 년 전에는 어, 칼, 활로 저 서로 이제 그 모가지를 따고 서로 이제 모가지를 따고 따는 그 저 면허증을 가지고 그 사람을 죽이고 그랬지만은 현재는 그런 거는 하지 않고 이제 투표로서 그 무, 사람의 문명이 이제 이제 좀 발달하다 보니까 투표로서 이제 그걸 그것을 대신하게 되는데, 어, 우리 저기 저거 오팔육 세대이니까 그 선배님 세대하고 우리 후배님 세대하고 저희 동기 세대들 어, 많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제가 좀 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좋은 글이기에, 그리고, 어, 제가 뭐 Victory 방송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이것은 제가 이제 뭐 저 혼자, 혼자 그 맨손, 맨발로 저기 하는 방송이고, 그리고 뭐 장비도 없습니다. 그 뭐랄까 없다고 하면 아닌데 가장 그, 그 뭐 저기 적은 투자로 극대한 효과를 도- 좀 제가 뭐 하고자 하는데, 음, 뜻이 있으면 길이 열리겠죠. 어, 여러분, 어, 지금까지 제가 두서없이 말하고 그랬는데, 어, 경청해 주신 분들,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